안녕하세요, 인포그랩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이일 업데이트된 GitLab 십육 점 사 핵심 기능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룹 오너 또는 관리자는 Roles and Permission 메뉴 유아이를 사용해 custom 역할을 만들고 제거할 수 있습니다. custom 역할을 만들려면 기존의 기본 역할 위에 권한을 추가해야 합니다. 현재 기본 역할에 추가할 수 있는 권한은 세분화된 보안 권한, merge request 승인 기능, 코드 보기 기능으로 제한적이고요. milestone마다 기존 권한에 추가돼 custom 역할을 만드는 새로운 권한이 release될 예정입니다. 이전에는 GitLab에서 비공개 프로젝트의 workspace를 만들 수 없었는데요. 이번 십육 점 사 버전부터 모든 공개 또는 비공개 프로젝트의 workspace를 만들 수 있습니다. Workspace를 만들 때 workspace와 함께 사용하는 개인 액세스 토큰을 발급받을 수 있는데요. 이 토큰을 사용해 추가 구성이나 인증 없이 비공개 프로젝트를 복제하고 Git 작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 개발자가 쿠버네티스 클러스터에 액세스하도록 허용하려면 개발자 클라우드 계정 또는 third party 인증 도구가 필요했죠. 이에 클라우드 아이디와 액세스 관리가 복잡했습니다. 십육 점 사 버전에서는 GitLab 아이디와 Kubernetes agent만 사용해 쿠버네티스 클러스터에 액세스하도록 개발자에게 권한을 부여할 수 있는데요. 기존 Kubernetes 알백을 사용해 클러스터 안에서 권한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은 GitLab 파이프라인의 OIDC 클라우드 인증 서비스와 함께 GitLab 사용자가 전용 클라우드 계정 없이도 보안과 compliance를 위협하지 않고 클라우드 리소스에 액세스하도록 지원합니다. 프로젝트 수준에서만 의존성을 관리하면 프로젝트 전반에 걸쳐 의존성을 감사하려는 대규모 조직에서는 문제가 될 수 있죠. 따라서 의존성 목록을 리뷰할 때는 전체적으로 내용을 보면 좋습니다. 이번 십육 점 사 버전에서는 하위 그룹을 포함해 프로젝트 또는 그룹 수준에서 모든 의존성을 볼 수 있는데요. 이는 의존성 목록을 전체적으로 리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앞서 십오 점 구 버전에서는 아이디 토큰을 선호함에 따라 이전 버전의 JSON Web Token을 사용하지 않는다고 발표했는데요. 이 변경사항을 반영하려면 job을 개별로 수정해야 해 번거로웠죠. 이제 아이디 토큰을 GitLab 씨아이 YAML에서 전역 기본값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은 모든 job의 아이디 토큰 구성을 자동으로 설정하는데요. OIDC 인증을 사용하는 job은 더 이상 별도 아이디 토큰을 설정하도록 요구하지 않죠. 이로써 아이디 토큰으로 더 원활하게 전환할 수 있습니다. 이제 아이디 토큰과 오아이디씨를 사용해 third party 서비스를 편리하게 인증하세요. 지금까지 인포그랩과 함께 GitLab 십육 점 사 기능을 알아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